말씀은요, 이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잖아요. 복음에 대해서 듣고 배우는 자가 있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절에서 보면은요, 예수님은 자신을 누구라고 해요? 생명의 떡이라고 그러죠.
네.
네, 생명의 떡. 예수님은 자신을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늘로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떡이 말씀이죠. 진설병이죠. 진설병. 예, 구약의 성전에 있는 앞에는 이제 등잔이 있고요.
네.
등대가 있고 앞에는 진설병이 있어서 계속해서 우리 민수기 할 때 보셨잖아요. 그 빛을 계속 말씀의 진설병에 비추어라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오늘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그 빛을 말씀으로 딱 비춰주지 않으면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 유대인들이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지금. 그죠?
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하늘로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말씀을 하시는데도요. 몰라요. 내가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해 수군거려요. 예수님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했는데 수군거려요. 수근, 수근, 수근. 근데 수근수근 거리는 그게 뭐냐 하면은요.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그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요, 예수를 알았어요.
네.
목수의 아들, 동정녀 마리아, 뭐 목수의 아들로서 온 거를 알기 때문에요. 이성의 논리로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성적 논리를 가지고 예수를 평가하고 이해하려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셔야만 가능한 건데 아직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랬더니 예수님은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야, 목수의 아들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수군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어제도 내가 대패질하는 걸 봤는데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시며 주님이시며 생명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은요.
네.
내가, 내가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미 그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예수께로 나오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예수께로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구원의 은혜는요, 구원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말이야, 내가 예수 믿었어. 어, 내가 예수 믿어서 뭐 이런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구원의 역사를 부으셔서 나를 예수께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지, 아무도 예수님께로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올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수군수군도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성령을 아직 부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선지자의 글에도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선지자의 글에. 이미 선지자의 글에. 그들, 여기 선지자의 글이 어디냐면은요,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예수님이 지금 구약을 인용해가지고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삼 절을 얘기해서 너희 자녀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게 되리라 하신 말씀을 인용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로 오는 모든, 아버지께서 이끄는 사람만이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의 말씀을 듣고 구원의 복음을 들어도 인간의 이 종교적인 논리로 판단하면요, 불신, 불평, 수군거림으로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하고 느껴지고 깨달아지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 건데, 아, 왜 저런 말을 하냐, 왜 꼭 저렇게 해야 되냐, 이 수근수근 불평하면요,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
오늘 우리 집사님이 내가 하나님 앞에 견, 이거는 견책이고 교훈이고 이렇게 훈계고 그런데도 그것을 아멘으로 받고 눈물을 흘린다는 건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집사님에게 임했다는 증거입니다.
예, 예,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내가 눈물이 난 거예요. 감사해서. 응? 왜 이렇게 아침부터 예배 드리기 전에 이렇게 잔소리를 해대냐. 수근수근 궁시렁궁시렁이 아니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응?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감사해서 눈물이 난 거예요.
아멘,
감사해서. 왜? 은혜를 부어주시잖아요. 우리 예배 가운데. 그렇죠?
아멘.
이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우리 조이풀 교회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교훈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거죠.
아멘.
아무나 아멘으로 화답하겠습니까? 빵 물지.
네.
지혜로운 자에게를 훈계하면요, 학식이 더해져요. 그러나 미련한 자에게는 훈계하지 마라. 훅 문다. 그죠?
어, 네.
팍 문다. 그러니까 훈계하지 마라. 교훈도 하지 마라. 그런데 지혜로운 자에게는 더 잘 가르쳐서 그가 학식이 더 높아지게 해라. 하나님이 잠언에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죠? 네.
네. 아멘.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신 예수님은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거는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이신, 하나님과 동등이신 예수를 믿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아멘.
완전한 계획이에요. 그런데도 이 유대인들은요, 광야에서 그 조상들이 만나를 먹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했잖아요. 왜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애굽에서 왜를 먹었을 때 그때가 좋았다. 종살이를 해도 종살이를 하더라도 먹으면 좋았습니다. 그냥 오늘날 우리가 사단의 종노릇 해도 잘 먹고 잘 살면 장땡이다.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설명 이 땅에서는 굶주리고 허덕일지라도 영의 양식이신 예수의 생명이 들어오면 사는 거고요.
네.
그때 감사가 넘쳐지는데 이 유대인들은 광야에서 조상들이 먹었던 만나를 불평하면서 먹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랬던 것처럼 예수께로 와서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떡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불신앙으로 일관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이 불신앙은 교만에서 와요. 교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요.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교만이 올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이유는요, 예수님이 그들이 예수님의 부모를 아는 거예요.
네.
마리아와 요셉. 응? 부모를 알고 있기 때문에요.
네.
이 예수가 하늘에서 왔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예수님이 하늘에서 왔어요? 마리아의 예? 몸을 통해서, 그죠?
네.
나왔잖아요. 아기 예수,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근데 무슨 하늘에서 내려왔냐는 거죠.
네.
하늘에서 구름 타고 쫙 내려, 그, 그거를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라는 말은 아버지께로부터, 그죠? 본체 하나님이신 그 삼위일체 속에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빌려서 왔다는 그 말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이걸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우리는 이해 다 하잖아요. 우리가 계산해서 이해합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어지니까 이해가 되는 거죠. 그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다는 그 말을요, 이성적인 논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수근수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성적인 논리는요, 때로는요, 방해가 돼요. 우리의 믿음의 방해. 이성이 너무 강하면요, 방해가 돼요. 그래서 믿으면 예수를, 하나님을 믿어야 하냐, 이성적으로 이해돼야 하냐.
네.
근데 우리는요, 전적으로 믿음, 믿음에 의해서만 안다고 그래요. 이성은요, 그 믿음을 잠깐 도울 수 있는 요만한 것밖에 안 돼. 이성의 논리로 예수님을 알게 돼서 그때 믿는다? 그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네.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교만한 태도와 종교적 논리로 말씀을 판단한다면 믿음을 갖기 어려워요.
네.
이 생명의 떡에 관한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경 육십육 권에 제시되고 하나님의 모든 기적들이 있지만 여전히 논리로서만 그것을 접근한다면요, 이 말씀을 이해하지도 못하고요. 유대인들처럼 이 고집이 있고 불순종한 이 고집, 강팍해진 이 마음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오늘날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고요. 아, 우리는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보다 더 큰 일을 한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고치지만요, 병을 고치고 나면은요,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아멘.
<laughs> 이래요. <laughs> 응? 아, 분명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셨는데.
예. 예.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예수님이 고쳤는데 예수님 어디 있어요? 나 예수님 찾으러 가야지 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그리고 예수고 뭐고 다 필요 없다. 낫기만 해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런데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눈물 흘리며 하나님께 우리가 붙잡혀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은혜 속에 아버지께서 우리를 예수께로 이끌어 주셨다는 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생명에 관한, 생명에 관한, 그 떡에 관한 얘기, 말씀까지 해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돌밭, 돌밭, 돌밭이 되면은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자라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이 돌짝밭인지 정말 옥토인지를 다 가시덤불을 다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뭘로요? 말씀으로, 기도로.
회개로 이렇게 제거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어서 말씀의 뿌리는 즉시 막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없음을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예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날마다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